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매주 피규어 발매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는 피규어 뉴스, 이번 주 소식입니다. 먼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노리마키 아라레, 닥터슬럼프 등장 캐릭터죠. 발매는 8월 27일, 가격은 5,000엔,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얼굴 표정 파츠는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날개 장식이 달린 모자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옵션 파츠로서는 여러가지 파츠들이 구성되어 있어서 이 친숙한 포즈들을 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오렌지 루즈에서 발매가 되는 이즈미노카미 카네사다, 도검난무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7일, 가격은 15,800엔, 8분의 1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23.5cm입니다. 서있는 모습을 아주 충실하게 재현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늠름한 표정과 휘날리는 검은 머리, 이 빨간색과 금색이 화려한 기모노 등 화려하고 멋진 모습을 입체화했다고 소개하고 있네요. 다음은 피그마로 발매가 되는 가방, 케모노 프렌즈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7일, 가격은 6,800엔, 사이즈는 12.5cm입니다. 얼굴 표정은 총 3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부속품으로서 이 보스와 이 모자를 제거하기 위한 교환용 앞머리 파츠가 부속됩니다. 이 모자의 날개는 붉은 날개를 선택할 수가 있는 착탈식으로 구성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팩컴퍼니에서 출시가 되는 타마모노마에 학교 교복 버전 페이트 엑스텔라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7일, 가격은 15,984엔, 6분의 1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15cm입니다. 페이트 엑스텔라 점포별 구매 특전용 일러스트로 그려졌던 교복 차림의 타마모노마에를 입체화했습니다. 대담하게 열린 가슴과 이 복잡한 twin tail 등 일러스트에 충실한 입체화라고 소개하고 있고요. 머리카락이 비치는 머리 색상 등 이 채색에 집중한 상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팩컴퍼니에서 나오는 팔폼 메르세데스 오딘 스피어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7일, 가격은 7,020엔, 사이즈는 약 14cm입니다. 사이퍼 석궁은 붉게 빛나는 정면을 클리어 파츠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양손으로 잡고 사용하는 것 또한 가능하고요. 등의 날개는 좌우 개폐 및 이 아래쪽이 상하 가동이 되는 구조라고 합니다. 얼굴 표정은 총 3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숲의 호수를 이미지한 디오라마 베이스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아쿠아마린에서 출시가 되는 앨리스 카트렛 금빛 모자이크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7일, 가격은 13,500엔, 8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16cm입니다. 흰 소매의 전통적인 무녀 의상과 금발의 대비가 선명한 제품입니다. 두둥실 떠있는 조형의 소매와 하카마가 특징이라고 하고요. 귀여운 헤어스타일의 비녀가 돋보이는 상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발매가 되는 사와무라 스펜서 에리리 수영복 버전, 시원찮은 그녀를 위한 육성 방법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0,476엔, 7분의 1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갈아입기 시리즈에 이어 신작 수영복 일러스트를 입체화했습니다. 미사키 쿠레이토 씨의 섬세한 터치와 독특한 컬러 일러스트 이미지를 슬림하면서도 부드러운 조형과 치밀한 도장으로 재현했습니다. 튜브 역시 클리어 파츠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 모어 시리즈로 로보보 아머 그리고 커비 제품입니다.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7,800엔, 사이즈는 약 15cm입니다. 넨도로이드 커비에 맞춰서 넨도로이드 모어로서 발매가 되었습니다. 각 관절이 가동하여 다이나믹한 액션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커비에 장착 가능한 헬멧 또한 부속되어 있습니다. 커비가 빠져있는 로보보 아머 단품도 발매가 되고요. 이 제품은 5,800엔에 판매가 됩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적의 세이버, 페이트 아포크리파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5,500엔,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얼굴 표정은 총 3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로서 클라렌트는 이 보구를 개방한 상태 역시 재현이 됩니다. 부정을 숨기는 투구 시크릿 오브 페디그리 역시 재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롤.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4,400엔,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얼굴 표정은 총 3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신작 게임에 맞게 그려진 설정화를 바탕으로 이 러쉬와 전용 클리너 2캔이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오렌지 로즈에서 발매가 되는 우라시마 코테츠, 도금나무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3,800엔, 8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20.5cm입니다. 역시나 서있는 모습을 충실히 재현했습니다. 발랄한 표정과 섬세한 물결 무늬가 특징인 기모노, 화려한 머리, 갑옷 등 이 우라시마의 이미지를 섬세하게 입체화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피그마로 발매가 되는 크라우스 폰 라인헤르츠 혈계전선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7,800엔, 사이즈는 약 16cm입니다. 얼굴 표정 파츠는 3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옵션 파츠로서 스마트폰, 너클가드, 글로브, 그리고 글로브용 교환용 팔 파츠 등이 구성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피그마로 발매가 되는 시구레 카이2 함대 컬렉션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8,800엔, 사이즈는 약 14cm입니다. 얼굴 표정은 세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부속품으로서 의장 및 이 사연장 어뢰가 구성됩니다. 짊어진 무장 부분은 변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양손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무장 측의 단장포와 연장포 역시 손에 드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로 발매가 되는 범인, 코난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3,980엔, 사이즈는 약 10cm입니다. 얼굴 표정 파츠가 세 종류가 구성되고요. 소총, 권총, 로프, 빠루 등 이 범인 특유의 흉기 파츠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프링에서 발매가 되는 세이버 네로 클라우디우스 유카타 버전 페이트 그랜드 오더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8,800엔, 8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22cm입니다. 여름 축제의 한 장면을 잘라낸 듯한 이 평소와 조금 다른 이 네로의 매력이 넘치는 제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역시 프링에서 발매가 되는 룰러 잔다르크 유카타 버전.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8,800엔, 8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23cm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름축제의 한 장면을 잘라낸 듯한 이 평소와는 조금 다른 잔다르크의 매력이 넘치는 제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프링에서 나오는 나나치 앤 미티 메이드 인 어비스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1,800엔, 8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높이가 8cm, 길이가 20cm라고 합니다. 원작 코믹스 3권에 그려진 일러스트를 이미지로 입체화했습니다. 전용 베이스는 부드러운 모피 원단을 사용하고 있고요. 나나치와 미티를 베이스에 놓으면 이야기의 세계를 책상 위에 재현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프링에서 나오는 램 바니 버전 리제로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24,800엔, 4분의 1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30cm입니다. 일반 메이드복을 어레인지한 바니 의상에 이 패브릭 그물 타이즈가 특징인 제품입니다. 머리는 약간 좌우로 이동할 수가 있어서 이 미묘한 표정 표현을 재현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 전용 손목 파츠를 사용하여서 이 람 바니 버전과 함께 포즈 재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프링에서 나오는 다이나믹 체인지 신게타 로보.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3,800엔, 사이즈는 게타1 기준으로 11.8cm입니다. 이글호, 재규어호, 베어호 이 3대 겟 머신을 변형 합체시키는 것으로 게타 1, 2, 3 각 형태로 변형시킬 수가 있습니다. 교환 없이 완전 변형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일부 관절의 금속핀을 사용하여서 강도와 다루기 쉬운 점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다음은 아쿠아마린에서 나오는 아처, 루트 언리미티드 블레이드 웍스, 페이트 스테이 나이츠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8,144엔, 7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30cm입니다. 토사카 린과 계약한 궁병의 서번트 아처가 7분의 1 스케일로 등장했습니다. 헤드 파츠는 눈앞의 적을 응시하는 엄격한 표정 이외에 마스터인 린을 부드럽게 지켜보며 미소 짓는 이 표정 또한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아쿠아마린에서 출시가 되는 카롤린 앤 쥐스틴 페르소나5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3,824엔, 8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14cm입니다. 비슷하면서도 다른 이 카롤린과 쥐스틴의 서로 다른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파란색을 기조로 한 세트의 유니폼은 색조 재현을 고집하여 채색되었다고 하고요. 벨벳룸의 바닥을 표현한 베이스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카도카와에서 출시가 되는 람 곁잠 버전 리제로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2,960엔, 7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전폭 23cm라고 합니다. 2017년 3월에 카도카와에서 발매되었던 이 다키마쿠라에 그려졌던 일러스트를 피규어화했습니다. 조금 무뚝뚝한 표정이면서 부드럽게 바라보는 시선으로서 이 람 다음을 재현하고 있고요. 내밀어진 왼손은 이미 발매되었던 램 곁잠 버전과 함께 자매가 사이좋게 쉬는 모습을 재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다음은 알터에서 발매가 되는 야마자키 소스케 프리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8월 28일, 가격은 12,744엔, 8분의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약 24cm입니다. 당당히 허리에 손을 댄 이 남자다운 멋진 포즈를 입체화했습니다. 단정한 굵은 눈썹에 여유가 있는 눈 등 자신의 매력 포인트라고 말할 부분을 충실히 재현하고 있고요. 자연스러운 포즈에 씩씩한 양팔과 저지 너머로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잘 단련된 어깨 및 상체 근육 등 이러한 것들이 특징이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피그마로 발매가 되는 루덴스, 발매는 8월 29일, 가격은 12,000엔, 사이즈는 약 16cm입니다. 코지마 프로덕션의 로고가 그려진 spear flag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flag는 티저 영상의 검은색과 영화에 등장한 클리어 그린 두 종류가 구성되어 있고요. 아트 디렉터 신카와 유지씨에 의해 그려진 루덴스 설정화나 일러스트 등을 수록한 책자가 동봉된다고 합니다. 자, 이상이 이번 주 발매되는 피규어 소식들 모아본 내용입니다. 그동안의 발매 연기 제품들도 많았기 때문에 곳곳에 예전에 소개되었지만 발매 연기되었던 상품들이 몇 가지가 많이 보이네요. 그래도 월말인 만큼 이번 달 안에 발매되어야 되는 상품들이 좀 많이 몰려있는 감이 느껴지는 구성들이 보여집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9월달 상품들로 넘어가게 되는데 제일 걱정되는 건 발매 연기가 첫 주부터 나올까, 이것이 가장 걱정이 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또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